안녕하세요. 사주위즈 지훈입니다. 오늘은 사주풀이 내용 중에서도 진로나 사업이나 전공 쪽에 조금 더 면밀하게 풀이를 주실 수 있는 분을 모셨습니다. 최인찬 선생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최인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한번 운을 띄워볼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스포츠의 예술을 보여줬고요. 피겨 여왕입니다.
이 정도면 뭐 대번 나오실 것 같습니다.
너무 <laughs> 네, 김연아 선수의 사주를 문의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김연아 선수 하면은 한 저번 주에 그 경기를 본 듯한 느낌이 지금도 저는 굉장히 생생하거든요. 어떤 종목을 보는 듯한 그런 딱딱한 느낌이 아니고 진짜 흠뻑 빠져가지고 진짜 오로지 김연아만 봤었던 그 순간이 너무 생생해서 지금도 말하다가 보면 막 약간 조금 소름이 돋을 정도로 그 파워는 너무 대단했다.
그렇죠. 네. <laughs> 맞습니다.
아마 전 국민, 전 세계적으로도 그랬을 것 같은데 참 궁금해요.
네.
어떻게 김연아 선수가 성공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성공 요인을 선생님은 조금 더 면밀히 이제 들여다보시니까 아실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 첫 번째가 뭘까요?
일단은 저는 엄마를 꼽고요. 김연아 선수가 연습할 수 있는 아이스링크, 공간적인 개념으로 이 두 가지가 같은 글자의 두 가지 측면입니다.
같은 글자에 같이 가지고 있는 의미다.
그렇죠.
그 글자는 뭔가요?
그게 정인입니다.
<laughs> 제가 알고 있는 정의는 두 개가 있죠? 네.
인성에 정인이 있고 편인이 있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인성에 정인이 있고 편인이 있죠.
네.
제가 아직 살인이라서 용어 자체는 조금 어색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김연아 선수는 정인 쪽에 조금 더 가까운 건가요?
그렇죠. 태어난 해하고 달에 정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나 들어있고, 정인하면은 사실 어떤 느낌이냐면 선생님, 공부, 이해력이 좋다.
예, 두 개나 있습니다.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한다.
그런 식으로 확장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어쨌든 시작도 끝도 공부로 좀 생각이 들거든요.
공부로 봐도 뭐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께서는 공부 얘기를 우선 안 하셨고 엄마 그리고 공간, 그럼 정인이라는 글자가 이것도 내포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그게 이제 일반 학생 기준으로 봤을 때는 공부가 되지만 운동선수한테는 아이스링크에서 열심히 연습하는 게 그게 공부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네요. 학교에서만 하는 공부가 아니라 어떠한 거를 전공을 삼아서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해석이 가능한 거네요. 이해가 됩니다. 아, 엄마. 김연아 선수 하면 아빠보다 엄마의 영향을 진짜 굉장히 많이 받았을 것 같고, 엄마가 또 감독 못지않게 좀 세실 것도 같습니다.
그럼요.
거의 모든 걸 다 하셨다고 봐야겠죠.
엄마는 가벼운 의미로는 저 엄마의 그 카리스마는 굉장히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영향을 특히나 받았을까요?
김연아 선수 어머님께서 쓰신 책에 보면은 김연아 선수가 정석대로 연기할 수 있도록 그 틀을 잡아주는 역할을 엄마가 해주셨거든요.
네.
그 글자가 태어난 달에 들어가 있습니다.
틀을 잡아줬다.
네, 그것도 있고 하더라도 제대로 하게 잡아주었다는 거죠.
<laughs> 사실은 이 부모가 기틀을 잡는다고 해서 자녀분들이 따라오지는 않아요. 그러면은 김연아 선수하고 엄마의 합이 나쁘지 않았다.
네.
아니면 김연아 선수가 수용성이 좋았다. 이렇게 해석이 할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이제 본인이 이제 판단할 문제고, 공부한 사람 입장에서 봤을 적에는 엄마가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힘을 부여받았다.
주도권이 아빠가 아닌 엄마에게 있었고 기틀도 잘 잡았지만 김연아 선수도 잘 수용을 했을 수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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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정인 두 개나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정인이 혹시 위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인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해석도 다르잖아요.
네. 태어난 연하고 태어난 월, 일까지 총 세 군데 있습니다.
세 개나 있어요?
네, 세 개나 있습니다.
굉장하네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공부할 수 있는 현실적인 환경이 깔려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네요. 세 개면은 많은 거잖아요.
많은 거죠.
두 번째는 혹시 뭐가 있을까요?
현대사회가 자본주의고 특히 피겨스케이팅은 대부분이 아시다시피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그 돈이 사주에 있습니다.
재성, 편재, 정재.
그렇죠. 재성입니다. 네, 맞습니다.
둘 중에 정재인가요?
편재가 있습니다.
편재가 있어요.
네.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편재 몇 개 있어요?
편재가 하나가 있는데 하나가 있든 두 개가 있든 개수보다도 태어난 연에 딱 들어가 있는 게 중요합니다.
연이요. 첫 번째 조상궁이라고 알고 있는데 거기가 더 강력한 건가요?
네, 네. 저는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하게 어떻게 보냐면 태어난 연은 인생의 자본과 같은 요소로 보고요. 태어난 월은 인프라, 공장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태어난 월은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상품, 그 다음에 태어난 시는 최종적으로 추구하는 목표, 이렇게 봅니다. 자본으로 돈을 갖고 있으니까 그 자본으로 충분히 내가 뭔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를테면은 사업 미천이 있는 거죠.
돈 없어서 이룰 수 없었다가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연에 있는 게 가장 강력한 거네요.
그렇죠. 없는 거죠. 일단 초년, 그 다음에 한 30세까지는 아주 절대적이라고 봐야죠.
보통은 연, 월, 일, 시 이렇게 갈 때 조상궁, 부모님궁, 배우자궁, 자녀궁이라고 주로 많이들 표현하시는데 색다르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학생의 10대 운으로 봤을 때 또 마침 초년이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걱정 없다네요. 그냥 너의 재능만 펼쳐라. 너의 끼만 빨리 찾아라.
그렇죠.
이거네요.
맞습니다.
성공할 수밖에 없네.
<laughs>
<laughs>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네.
<laughs> 여기서 끝났어요. <laughs> 그러면 또 있어요?
2010년 그 토론토 올림픽 김연아 선수 그 경기 장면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영화 배우 같은 그 몸짓, 눈빛 그런 거예요.
그거 뭐였죠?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어떤 연기였는데.
네.
진짜 너무 강렬했고 검은색을 또 입고 나와가지고 굉장히 카리스마 있었던 연기력 장난 아니죠.
그렇죠.
어떻게 스포츠 선수가 배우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줬거든요.
그럼요. 그렇죠.
굉장히 홀딱 빠져들었던 매력이 너무 많았는데 그러면 이것도 글자가 나타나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아우, 있죠.
네, 식신인가요?
식신 상관에서 보통 식상이라고 하는데 김연아 선수가 갖고 있는 거는 태어난 월에 갑 상관입니다.
갑, 상관.
상관.
갑이 좀 어려운데 갑은 그럼 또 분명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갑은 일단 천간으로는 첫 번째를 의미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대표성을 띠는 거고요. 나라로 봤을 때 갑은 우리나라에 해당합니다.
글자를 나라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럼 상관은 어떤 끼발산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사실 근데 상관하면 잘은 모르겠는데 관을 친다라는 개념 혹시 있습니까?
그렇죠. 그게 본래 글자 그대로 의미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김연아 선수가 운동할 그 당시에는 피겨스케이팅 우리나라 불모지였어요.
네.
그래서 태어난 월이 갑신월인데 갑의 상관 기운이 절지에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이게 좀 어려운 용어인데 중요한 건 어쨌거나 불모지였고 그 불모지를 뚫고 나올 수 있는 그 힘이 상관이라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저 이해했어요. 상관은 어떤 질서를 깨버린다라는 의미로 알고 있는데 기존의 틀을 깨버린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상관을 갖고 있어서 기존의 틀을 깨면서 성장했다?
네. 그렇죠.
요렇게 상관의 의미는 좀 무질서하다, 질서적이지 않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게 김연아 선수한테는 있어야 되네요.
네. 그렇죠. 실제로 김연아 선수 어머님께서 여러 가지 훈련하는 과정에서 코치들하고 여러 가지 꼭 그걸 대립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여러 가지 의견 견해차가 있었거든요.
트러블이요?
그러면서도 자기 딸을 그렇게 키울 수 있었던 힘이라고도 보셔도 돼요.
그대로 너무 수용을 하면서 따라갔었더라면 어쩌면 김연아 선수가 그렇게까지는 탄생할 수 없었을 수도 있다 말씀이죠.
그렇죠. 없었죠. 맞습니다.
상관이라는 개념이 나쁘진 않은데요.
그게 어디에 어떻게 쓰이냐를 봐야 돼요. 그 글자만 놓고 봐서는 안 돼요.
그러네요. 관을 친다라는 그런 단순한 의미로 봤을 때는 꼭 그러면 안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요렇게 재능적인 요소로 꼭 그 틀을 깨야 되는 방향으로서는 솔직히 꼭 필요한 걸 보여줘요.
네. 맞습니다.
김연아 선수 세 가지로 지금 내용을 뽑아주셨고, 정인, 엄마, 그다음 공간, 재능을 펼치시는 공간 말씀해 주셨고, 편재, 돈, 자본 중요합니다.
네. 네. 네.
김연아 선수는 아주 그냥 딱딱딱 들어맞아요. 너무 신기하고 엄마도 단단하지, 재물도 있고 능력도 그냥 틀을 깨버리고, 사실 그렇게 하면 너무 파격적인 거 아닌가.
<laughs> 네.
그게 상관에는 꼭 필요한 거. 파격적이다. 어쨌든 기존의 어떤 사주에서 십성의 의미를 꼭 나쁘게만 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저도 반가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